부산 경남의 4경주 혼합 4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구탱크와 바깥쪽 10번 티라노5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4번 월드삭스가 빠른 출발, 외곽에 14번 최강 드래곤과 함께 여기에 가세에 나오는 7번 마이 데스티니 유현명 기수 바깥쪽 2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4번 월드삭스, 2위는 7번 마이 데스티니, 바깥쪽에 14번 최강 드래곤, 선두그룹은 3마리로 형성됐습니다. 바로 뒤에 레이팅이 가장 높은 3번 플랫베이브 박재이 기수, 그 안쪽으로 2번 천년의 퀸이 5위입니다. 6위권에는 9번 남도퀸과 12번 킹스랜딩, 안쪽에 8번 꽃과 구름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월드삭스 신인기수 서강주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월드삭스, 여기에 도전에 나오는 7번 마이 데스티니, 바깥쪽에서는 3번 플랫베이브가 격차를 좁혀나가면서 2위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4번 월드삭스와 3번 플랫베이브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남은 거리는 150m, 안쪽에 4번 월드삭스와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3번 플랫베이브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박재이 기수 이번 주 4승째 우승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3번 플랫베이브, 그 뒤에 4번 월드삭스, 3번, 4번 두 마리의 접전, 2번 천년의 퀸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4초 2였습니다. 박재이 기수 또다시 종반에 앞섰던 월드삭스를 제치면서 이번 주